결혼해주세요.
아이고, 제가 공공재여가지고 곤란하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방금 말투 조금 서비스직 같지 않았어요? 담유이 신랑 신부 조건. 일하는 시간 외에 나랑 있어. 나랑 쉬어. 가리는 음식이 없었으면 좋겠어. 내가 많이 가려. 오이 골라 먹어줘. 언니 볼 때 커플룩 similar룩 입고 데이트하자. 자주 만나자. 아, 나 궁금한 게 여러분은 일주일에 몇 번을 만나는 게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일주일에 2번이거든요. 만나본 적이 없는데. 나를 좋아해줘. 무진장 많이. 전화 끊을 때, 연락 잠시 안 될 때 마지막 말은 무조건 사랑해. 저는 사랑을 굉장히 확인받고 싶어하는 타입이거든요. 가디건, 셔츠, 코트, 자켓 좋아했으면 좋겠어. 힘이 셌으면 좋겠어. 내가 가끔 음료수 병을 못 따거든. 가끔 내가 역병짓 해도 예뻐해줘야 돼. 근데 사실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많이 보러 와줄 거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많이 해줄 거지?